반갑습니다. 해커스 중국어, 중국어 잘하는 남자 중잘남 김동환입니다. 어, 적중 특강을 촬영하려고 이제 해커스 스튜디오 오기 전에 제가 이제 현재 사월달 제 수업을 듣는 학생들 스터디를 돌면서 학생들한테 질문을 받고 그다음 마지막에 제가 이 촬영하러 오기 전에 그런 학생들한테 말 남겼습니다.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이제는 정말 공부만 해야 될 때다 라고 제가 학생들한테 말했더니 학생들이 그런 말 하더라고요. 선생님, 비가 오면 비 와서 공부해야 된다. 날씨가 추우면 추워서 공부해야 된다. 날씨가 좋으면 좋아서 공부해야 된다. 날씨와 상관없이 우리는 이게 시험을 준비하는 반이기 때문에 역시나 시험 보기 전에는 절대 시간이 필요합니다. 해커스에서 준비한 오 급 적중 예상 특강 저랑 같이 힘차게 시작해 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적중 특강 강의 들으시기 전에요. 해커스 중국어 홈페이지 들어가셔가지고 꼭 반드시 적중 예상 특강 문제 다운받으시고 문제 어떻게 풀어야 돼요? 그렇습니다. 예상 문제 다운받으시고 그 다음 시간당 문항수 곱하기 일 분 시간 제곱 문제 푸시고요. 혹시나 나는 이번 강의 말고도 지난 강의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역시 이천십오 년 십이월 거부터 시작해서 이천십칠 년 삼월까지 총 여러분들 열여덟 개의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들어가셔가지고 문제 풀고 강의 들으시고, 그렇다고 다 강의 들으시지 말고 문제 풀고 부족한 부분만 강의 듣고 시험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저랑 같이 사월 적중 예상 특강 시작해볼까 합니다. 자, 문제 풀기 전에요. 중잘남이 제시하는 독해 지문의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저는 하나씩 꼼꼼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거부터 볼까요? 일단은 HSK 오급이 가장 어려워진 이유는 시험 문제 설명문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설명문은 내가 HSK 오급을 아무리 오래 공부했다 치더라도 낯선 고유명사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해석이 안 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풀어야 돼요? 우리는 시험 보러 가는 것이기 때문에 설명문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걔는 정보를 전달하는 글이기 때문에요. 선택지하고 지문을 비교 독해하시면서 문제 푸셔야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임해야 되는 자세는 정답을 찾기보다는, 아니 해석을 하기보다는 정답 찾기에 관심을 갖고 문제 푸셔야 한다는 거. 두 번째로요. 서사문 잘 등장합니다. 우리 시험의 서사문은 어디서 여러분 잘 등장하죠? 그렇습니다. 듣기에서 서사문이 잘 등장합니다. 아, 듣기, 서사문 나왔다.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반드시 교훈이 끝에 등장할 거고요. 서사문이기 때문에 흐름이 이어지는 내용을 파악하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등장인물이 누군지, 그 등장인물이 어떠한 행위를 하는지 꼼꼼히 파악하셔야 된다는 거. 마지막 세 번째로 논설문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논설문은 설득하는 글이기 때문에 뭐가 중요하다? 그렇습니다. 설득하는 게 뭔지를 내가 확실하게 파악하면서 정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논점을 기억하셔야 된다는 것. 논점은 우리 시험에 내가 하고자 하는 걸 갖다가 꾸준하게 밀기도 하고요. 긍정을 단정하기도 하고요. 또는요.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통념을 반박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논설문 반드시 뭐가 등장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논거 자료가 등장한다는 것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아, 이렇게 지문을 살펴봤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일 부분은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일 부분은 여러분들 디엠 콩티죠. 빈칸 넣기, 단어 또는 문장, 단어 집어넣는 거, 어휘 집어넣는 거 열두 문제, 문장 집어넣는 거 세 문제가 출제가 되기 때문에 어떻게 하셔야 돼요?
호응관계 중심으로 문제를 푸셔야 되고요. 중잘남이 부탁드립니다. 호응관계 플러스 얘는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아주 꼼꼼한 뭐가 필요하다? 해석이 필요하다라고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뭘 분석해야 된다? 지문의 유형을 분석하시고요. 삼 부분은 여러분들 내가 전체적인 흐름이 파악되는 지문부터 여러분이 해석하셔야 됩니다. 문제는 순서대로 푸는 게 아니라 시간이 끝났을 때 얼마나 정확도 있게 얼마나 많은 문제를 풀었냐가 중요하기 때문에 순서대로 문제 푸시 말고 흐름 파악이 가능한 것부터 문제 푸시고, 혹시나 나는 오 급의 고득점의 목적이 아니라 나는 자격증만 취득하면 된다, 나는 이백 점 초반대로 자격증만 취득하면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문제풀이를 일 부분, 그 다음 삼 부분, 그 다음 이 부분 순서대로 문제 푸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오늘 중잘남이 준비한 문제 꼼꼼히 풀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지금 지하철에서 문제를 풀지 못하고 강의 들으시는 분들께서는 잠깐 영상을 멈추시고 문제 풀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꼼꼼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 여러분들 일 번 자리 简单 뒤에 형용사로 문장 끝나는 거 보니까 이 자리 명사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자, 그리고 그럼 이 번 자리 어, 이 상태로 문장 끝나고 보니까 얘 역시 형용사인 것 같은 느낌이 됩니다. 선택지에 동일하게 출제가 되어 있네요. 자, 저랑 같이 지문 꼼꼼히 해석하면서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足球运动, 여러분 축구에 대한 게 나왔네요. 足球运动 그렇습니다. 아, 낯선 글자가 나왔네요. 선생님, 저는 所以라는 글자 아는데 之所以 앞에 이게 왜 붙었는지 모르겠어요. 그럼 여러분들 혹시 이런 표현을 알고 있나요? 잠깐 보겠습니다. 어떤 단어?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因为 앞에 인자 보이시죠? 因为所以 바로 뭐예요? A 때문에 B하다. 다시요. 因为所以 우리가 이게 응당 알고 알아야 하는 문장입니다. 因为 A 所以 B 이게 바로 뭐예요? A 때문에 B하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뭐를 강조하고 싶을 때, B를 강조하고 싶을 때 여러분들 맨 앞에는 之라는 글자, 이게 여러분들요 중국어에서 도치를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즉 因为所以에서 所以를 앞으로 뺀 거예요. 해석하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해석하셔야 됩니다. B한 것은 여러분 여기까지가 다 B입니다. B한 것은 뭐 때문이다? 네, A 때문이다. 다시 가겠습니다. 之所以 B 因为 A란 뜻입니다. B한 것은 뭐 때문이다? A 때문이다. 가겠습니다. 축구가 能 할 수 있어요. 그 뒤가 진짜 술어인 것 같아요. 成为 될 수 있습니다. 뭐가 될 수 있어요? 문장을 크게 크게 보셔야 됩니다. 뭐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더 다음에는 명사, 体育项目. 그렇습니다. 바로 뭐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체육 뭐라고 해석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이거 항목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운동에서는 우리가 뭘로 해석한다? 종목이라고 해석하시고 회사와 관련된 지문을 읽을 때는 프로젝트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가겠습니다. 체육 종목. 다시 가겠습니다. 축구가 B 할 수 있었던 것은, 될 수 있었던 것은 뭐가 될 수 있어요? 운동 체육 종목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어떠한 종목이 있죠? 그렇습니다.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 다 뭐 해주는 거다? 여기는 体育 项目를 꾸며주는 거다. 해석 어떻게 하셔야 돼요? 네, 최근에 오늘날의 세상에서 世界上 세상에서 开展最广 여러분들 开展 바꿔 읽으면 뭐죠? 전개입니다. 확대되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아, 오늘날 세계에서 오늘날 세상에서 전개가 확대가 가장 넓고요. 广 이 글자 아셔야죠. 퍼지는 게 가장 넓고요. 影响最大 그렇습니다. 영향이 가장 뭐하고요? 크고요. 그리고 最 여러분들 最가 지금 뭐랑 호응하면서 魅力 매력과 호응하면서 여기는 体育 项目를 꾸며주죠. 가장 매력적인 뭐가 될 수 있었던 거? 체육 종목이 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뭐 때문이다? 原因有两点 두 가지가 있다라고 나와 있네요. 그럼 지금부터 이렇게 축구가 세계적으로 이렇게 범위가 넓고 영향력이 크고 가장 매력적인 운동이 될 수 있었던 이유가 두 가지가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가겠습니다. 다만 이어서 해석하기 전에 여러분께 설명드리고 싶은 문장 기호가 있습니다. 어떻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어떻게 생긴 거? 이렇게 생긴 거. 여러분 두 가지 지금 문장 기호가 같다 다르다? 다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이 문장 기호는 하위 내용이 계속 나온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이유에 대해서 이 두 가지가 나온다는 걸 말해주고 있고요. 여기에는 이 문장 기호 뭐 할 때 쓰는 거죠? 비교 대조할 때 쓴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이유가, 두 가지 이유가 병렬로 뭔가 비교된다는 뜻이에요. 첫 번째부터 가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뭐예요? 오, 아니나 다를까? 一是 첫 번째요. 그 다음 두 번째 여러분들 뭐가 나와 있어요? 二是 두 번째가 나와 있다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바로 뭐예요? 가겠습니다. 是足球本身的特点. 아, 운동 그 자체, 축구 그 자체의 특징적인 거래요. 그래서 이어 설명합니다. 축구가요. 축구 경기가요. 뭐가 여러분들 간단해요? 뭐가 여러분들 간단해요? 뭐가 간단해가지고 이 위 뭐 하기 쉬워요? 아, 확대되기가 쉽대요. 축구 경기에 뭐가 간단하다? 선택지 A, B, C, D 정답 찾으셨나요? 그럼 축구 경기는 뭐가 간단해요? A번 규칙, 그 다음 B번 규율. 규율은 정답이 아니겠죠. 규율이 간단하다라고 정답 체크하신 분은 본인 지금 한국어에 문제가 있는 거죠. C번 규모가 간단하다. 호응할 수 없습니다. 뭐가 간단해요? 형식도 호응할 수 없고요. 뭐가 간단하다? 그렇습니다. 축구 경기는요. 뭐가 간단하다? 아, 규칙이 간단하다. 그래서 뭐 하기 쉬워요? 쉽게 퍼집니다.
그 다음에 문장 기호가 뭐 하는 거예요? 비교 대조하는 거죠. 그럼 뭔가 비교 대조하는 의미가 들어가야 돼요. 그래서 사실 이 문장 기호만 내가 파악했다면 여기 이 번 자리는 앞에 거에서 지금 간단하다. 그럼 이 번 자리에 여러분 뭐가 들어가야 돼요? 그렇습니다. 复杂, 복잡하다가 들어간다라는 걸 우리가 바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다만 꼼꼼히 해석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어서 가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뭐예요? 足球运动. 아, 바로 축구가요. 对抗性. 여러분들 对가 바로 뭐예요? 마주보고 적대하는 거죠. 마주보고 그렇게 저항하는 性 성질이죠. 바로 뭐예요? 적대성입니다. 축구 경기의 두 팀은 서로 마주보고 그 싸우는 그런 적대성이 뭐예요? 强 강하고 그렇기 때문에요. 技术 기술, 战术 전술이 어때요? 복잡하죠. 상대팀을 이기기 위해서 우리 팀의 전술과 전략이 아주 복잡하잖아요. 아, 규칙은 간단한 반면 팀끼리 내부에서 뭐가 전술과 기술이 뭐하기 때문에 复杂하다라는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꼼꼼하게 내가 해석했다면 정답 찾을 수 있는 이런 문제가 시험에 등장하고 있구나. 자, 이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比赛,常常在. 아, 시합은요, 자주, 종종 여러분들 在什么什么中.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를 몰랐다 하더라도, 네, 이 글자 몰랐다도 무시하세요. 네, 高速, 빠른 속도로 달려가는 그런 속에서 뭐 안 된다? 进行, 진행된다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삼 번에 들어갈 건 우리 여러분들 어휘가 아니라 문장입니다. 문장을 집어넣어야 되는 거는 앞뒤 문장을 꼼꼼히 해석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축구 경기에 대해 계속 설명하고 있죠. 장장 아주 여러분들 빨리 달리는 속에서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 여러분 삼 번에 뭐가 들어가고 바로 정답 맞출 수 없습니다. 뒤에까지 꼼꼼히 읽어봐야 될 것 같아요. 将, 여러분들 将 첫 번째 뜻은 바로 뭐다? 받자랑 똑같고 두 번째 뜻은 바로 뭐예요? 뭐뭐 할 것이다라는 의미가 있다. 근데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거 뭘로 해석하셔야 돼요? 그렇습니다. 받자랑 똑같다라고 가능합니다. 왜요? 뒤에 뭐가 나와 있어요? 명사가 나와 있네요. 将 뭐뭐 을를 뭐뭐시죠? 高超 뛰어난 개인의 어떤 거? 技术 기술까지라고 묶으려고 봤더니 뒤에 与라는 글자가 나와 있어요. 여러분들 오 급에서 이거 与는 뭐와 같은 거죠? 뭐뭐와에 해당하는 거기 때문에 어디까지 묶어야 되냐? 더 다음에는 여기까지 묶어야 돼요. 여기다 뭐 붙여야 돼요? 을를 붙여야죠. 해석 어떻게 해야 돼요? 뛰어난 개인의 기술과 그리고巧妙 아주 절묘하고 교묘한 뛰어난 그렇습니다. 팀 전술이라고 해석하셔야 될 것 같아요. 팀 전술을, 팀 전술을 여러분들 어떻게 돼요? 融为一体. 여러분 融이 뜻이 바로 뭐예요? 녹다. 为가 뜻이 바로 뭐예요? 되다 하다. 녹아가지고 뭐가 된대요? 하나가 된대요. 그렇잖아요. 축구할 때 보면 팀 전체의 팀 전술과 각기 개인만의 개인 기술이 하나로 합쳐져야죠. 그렇다면 앞에까지는 축구 경기에 대해 규칙과 그런 행태에 대해 나왔고 갑자기 뒤에서는 이제 개인의 기술과 이걸 언급했기 때문에 삼 번 자리에 어떤 게 들어가야 될까요? A, B, C, D 선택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요. 再加上 게다가 여러분들 바로 뭐예요?
운동선수의 出色表演. 아, 바로 운동선수의 뛰어난 어떤 그런 기술, 表演, 공연 같은 거죠. 자, 두 번째입니다. 输赢. 여러분들, 지고 이기는 것은 具有 갖는다. 여러분들 뭘 가져요? 우연성을 갖는다. 전혀 지금 앞뒤 문장과 상관없는 지문인 거 파악할 수 있죠. 십 번 가겠습니다. 与教练的指导 바로 뭐예요? 코치의 지도와 分不开 뭐 할 수 없다? 떨어질 수 없다. 不 경성 처리하시고 불가능을 의미하죠. 코치에 대한 건 전혀 지금 언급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것도 오답. 그 다음 D번 가겠습니다. 首先 여러분들 首先이 들어갔다라는 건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其次 연결하는 게 나와야 되겠죠? 없습니다. 해석해보죠. 먼저 要制定 뭐 해야 된대요? 정해야 된대요. 뭘 정해야 돼요? 계획을 정해야 된대요. 전혀 상관없는 내용이죠. 사실 누구도 이걸 보자마자 정답이 A번이다 맞추는 사람은 없습니다. 완벽하게 맞추는 사람 없어요. 다만 내가 B하고 C하고 D가 아니다라는 걸 통해서 정답이 A일 수 있겠구나라고 여러분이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한다는 거죠. 계속 꼼꼼히 똑같은 지문을 보다 보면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느낌만 잡고 내가 넘어가야 된다라고 파악할 수 있습니다. 저랑은 다음 화면에서 그 다음 지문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요. 使得라는 요런 글자 있죠. 요것 뜻이 바로 뭐예요? 우리가 알고 있는 使라는 걸로 우리가 잡아야 됩니다. 그 앞에 있는 거예요. 지금 앞에 있는 거. 바로 뭐예요? 축구는 이렇게 빠른 속도로 달리는 상황에서 진행이 되고 그 다음 거기다 뭘 더해요? 그렇죠. 개인적인 그 표현. 거기다가 여러분들 바로 뭐예요? 뛰어난 개인의 기술과 그리고 뛰어난 팀 전술이 하나가 돼요. 이런 것들이 뭘로 하여금? 그렇다. 足球运动. 바로 축구로 하여금. 여러분들 사 번 자리에 뭐라는 거 파악할 수 있어요? 동사 술어다 파악할 수 있습니다. 사 번 자리에다가 여러분들 역삼각형 표시 한번 해보실래요? 그럼 어디다가 내가 정삼각형 해야 돼요? 더 다음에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실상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해석을 못했다 치더라도 매력이 뭐하다라고 체크해야 됩니다. 이러한 다양한 축구에 대한 얘기들 때문에 그런 것들은 축구로 하여금 뭐하게 해요? 매력을 사 번 하게 한다. 사 번, A번 바로 뭐예요? 产生. 그렇습니다. 얘가 정답인 것 같아요. 매력을 뭐하게 하다? 생기게 하다라는 거죠. 매력이 생기다가 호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成立 성립하다 들어갈 수 없죠. 좋지 않은 상태를 야기하다. 뒤에 얘기하면 좋지 않은 상태가 아닙니다. 그 다음 D번 가겠습니다. 成长 성장하다 들어갈 수 없습니다. 호응하는 것 중심으로 우리가 문제 푼다면 정답을 파악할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만들어진대요. 어떤 호기심이죠? 여러분들 중국어에서 명사 꾸며줄 때 어떻게 명사 꾸며준다? 수사. 그 다음에요 양사. 그 다음 여기에 뭐가 들어간다? 기타 수식 성분 여기에 들어가고 그 다음 뒤에 뭐가 들어간다? 명사가 들어간다. 여러분들 여기 지금 매력이 있어요. 어떤 매력이에요? 이거 숫자 있죠. 양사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기가 해석이 안 됐다 쳐도 괜찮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려고 지금 설명드린 거예요. 왜냐? 꾸며주는 거를 내가 해석 못했다고 해도 이 전체 내용을 파악하는 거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 여러분은 단어를 나열하면서 어, 令 우리가 배웠다. 뭔가 사역의 의미구나. 뭐뭐 하게 하다. 여기서 이게 중요하지 않다고요. 매력이 생기다가 중요하다고요. 어떤 매력이에요? 令人. 여러분 여기서 令은 우리가 배웠던 뭐랑 같아요? 使와 같은 뜻이죠. 사람으로 하여금 뭐하게 해요? 不可抗拒. 抗이 뭐예요? 저항하는 거고 拒가 바로 뭐예요? 거절하는 거죠. 해석 어떻게 해요? 즉 저항할 수 없는, 거절할 수 없게 만드는 매력이 있다는 거죠. 이어서 보겠습니다. 毫无疑问.毫无 뜻이 바로 뭐예요? 조금도 없다라는 거죠. 의심의 여지가 없대요. 의심의 여지가 없대요. 자, 그 다음 여러분들 그 다음 문장에서 빨리 주어 찾아보세요. 선생님, 저는 여기 지금 有着가 있는 걸 봐서 이게 뭐 있다, 상태 강조구나 그렇게 접근하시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주어는 여러분 누구 다음에 나와요? the 다음에 나오죠. 그러니까 이 다음 문장에서도 뼈대는 바로 뭐예요? 축구는 이다, 일종의 뭐다? 예술이다 라는 게 뼈대죠. 어떤 축구예요? 다 꾸며주는 겁니다. 有着 뭘 여러분 가지고 있어요? 보겠습니다. 如此 꼼꼼히 가죠. 이와 같이 풍부한, 이와 같이 丰富 풍부한, 여러분들 内涵 몰라도 괜찮습니다. 깊이란 뜻이에요. 깊이. 이와 같이 풍부한 깊이, 그리고 感染力 바로 뜻이 바로 감염력을 가지고 있는. 아, 여기서 有着가 호응하는 게 바로 뭐예요? 이런 풍부한 깊이와 감염력을 가지고 있는 축구죠. 앞에가 다 호응하면서 축구 꾸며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축구? 다시 갑니다. 풍부한 깊이와 감염력을, 이와 같이 풍부한 깊이와 감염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축구는 일종의 뭐고? 예술이며 바로 뭐예요? 是이다라는 거죠. 当之无愧. 여러분들 愧가 뜻이 바로 뭐예요? 愧. 여러분들 오 급 시험 보시려면 愧 이 글자 알고 가셔야 됩니다. 뜻이 바로 뭐예요? 부끄럽다라는 거죠. 愧란 단어 부끄럽다 말고 여러분 또 하나 어떤 글자 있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것까지 여러분이 뭐하고 알고 시험 보러 가셔야 됩니다. 얘 뜻 어떻게 여러분들 이거요? 이성으로 惭 시작 惭 그래서 惭愧 부끄럽다죠. 해석 어떻게 해요? 当之无愧的 부끄럽지 않은 세계 第一运动 아 세계 제일의 운동이다 라고 우리가 파악할 수 있네요. 잘하셨습니다. 영상을 멈추시고 다시 한번 내가 꼼꼼히 해석하면서 아 지나쳐도 될 단어와 꼼꼼히 해석해야 될 단어를 열심히 파악하시고 나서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두 번째 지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지문은 우리 시험의 독해 이 부분입니다. 시간이 부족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고 정답을 어떻게 찾아 나가는지 그 느낌을 여러분이 파악하고 시험 보러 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저랑 같이 선택지부터 분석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전형적인 우리의 지문입니다.
지난, 지난 과거 에이치에스케이 한번 지문으로 우리 듣기 지문으로 한번 나왔던 적이 있어서 제가 그걸 좀 독해 지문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지문 보시면요. 전부 다 앞에는 어떤 글자가 나와 있어요? 限韩令 나와 있습니다. 限 뭐예요? 제한하는 거죠. 그럼 뭘 제한해요? 한국을 제한하는 명령입니다. 바로 뭐예요? 한류 금지령이죠. 限韩令, 限韩令 보겠습니다. 다만 여러분이 지금 제가 여러분께 한류 금지령에 대해서 말씀드려서 이걸 한류 금지령이다라고 파악하고 지문을 독해하는 게 아니라 시험 문제에서는 여러분이 봤을 때 이 자리에는 뭐가 나온다? 그렇습니다. 낯선 단어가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이런 전형적인 질문은 바로 어떤 질문의 유형이다? 그렇습니다. 얘는 우리가 뭐라는 거 파악할 수 있어요? 설명문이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설명문, 중잘님이 다시 강조합니다. 설명문은 우리가 어떻게 공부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얘는 여러분들이 뭘 찾는 거? 정답을 찾기에 주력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해석이 포인트가 아니라 물론 해석까지 되면 좋겠지만 내가 아직 그 정도 수준이 아닌데 시험 보러 가는 분들 계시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정답 찾기에 주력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무슨 줄 그으시고 세로 줄 그으시고 다만 A번, B번 선택지를 보니까 이거는 限韩令에 대해 나와 있다면 우리 C번, D문, D번 지문은 限韩令后, 아, 그 한류 금지령 이후에 대한 지문이 나와 있네요. 그렇다면 한류 금지령 이후에 대한 지문인지 아니면 한류 금지령 자체에 대한 어떤 상태에 대한 지문인지 우리가 파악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선택지 먼저 분석하죠. 네, 限韩令 한류 금지령은요, 禁止 여러분들 금지하다라는 거죠. 얘는 그냥 금지하다라고 끝날 수 없습니다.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돼요? 동사가 나와야 됩니다. 우리가 어떤 행위를 금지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禁止라는 건 동사가 나와야 된다. 그래서 뭐를 금지하는 거예요? 예하고 예, 호응하는 걸 금지하는 거죠. 어, 선생님, 저 이 글자 모르겠는데요? 모르면 어떡할 거예요? 그 다음 글자만 잡아야죠. 그 다음 글자가 동사라면 그 의미가 들어가 있다. 贩卖라는 뜻입니다. 팔다. 뭘 금지하는 거예요? 한국 상품을 판매하는 걸 뭐한다? 금지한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가겠습니다. 限韩令使 네. 뭐로 하여금 많은 스타들로 하여금이 아니라 뒤에는 명사까지 잡아야 되니까 아, 限韩令은요. 使 뭐로 하여금 많은 스타들의 공연 계획으로 하여금 뭐하게 한 거예요? 취소하게 한 거죠. 자, 그 다음 십 번, 십 번 가겠습니다. 限韩令后. 네, 그 한류 금지령 이후에요. 对 뭐에 대해서 한국 문화의 输出, 수출은요, 没有影响, 영향이 없었다. 내가 사실 이거를 해석했다면 이건 말도 안 되는 선택지라는 거 파악할 수 있습니다. D번 가겠습니다. 限韩令后, 이 한류 금지령 이후에요. 在 어디에서? 중국에서는 뭐 할 수 있어요? 可以看 볼 수 있습니다. 뭘 볼 수 있어요? 드라마를 볼 수 있겠죠. 더 다음에 있는 거 어떤 드라마요? 韩国明星以前拍摄的. 그렇습니다. 拍摄 촬영하다 뜻이죠. 오급 단어입니다. 한국 스타가 예전에 촬영한 드라마를 볼 수 있다.
예전에 촬영한 드라마를 볼 수 있다? 어, 이거 좀 헷갈리는데 이건 우리가 뭘 통해서? 지문을 통해서 살펴봐야겠구나. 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가죠. 因为 뭐뭐 때문이죠? 萨德的问题. 여러분들 萨德가 뜻이 바로 뭐예요? 그렇습니다. 우리 지금 사드 문제죠. 因为萨德的问题. 그렇지만 내가 이걸 해석할 수 있긴 힘듭니다. 제가 낯선 단어가 많이 들어간 지문을 가져온 이유는 여러분들께서 이 낯선 단어들 속에서도 문제 푸는 그런 느낌을 얻어가라고 가지고 온 겁니다. 가겠습니다. 因为萨德的问题, 사드의 문제 때문에요. 限韩令在中国 그렇습니다. 아, 이 한류 금지령은 在中国 중국에서 全面开展 전면적으로 뭐 했어요? 확대가 됐습니다. 电视中 어디에서 여러분들요? 티비 속에서는요. 禁止 얘가 진짜 술어가 되고 뒤에 뭐가 나온다? 동사가 나온다. 동사하는 것을 금지하다. 뭐 하는 걸 금지해요? 播放 그렇습니다. 상영하는 걸 금지해요. 뭘 상영하는 거야? 한국 배우들이 연기한 뭐 프로그램을 상영하는 거. 즉 이것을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다 목적어가 되는 거죠. 禁止 이걸 금지하게 한다. 그리고요. 电影 영화와 和电视剧 그 다음 娱乐节目. 네, 지금 여러분들 보면 알겠지만 한국 배우들이 어, 촬영하신, 찍으신 여러분들 그런 프로그램 말고도 영화, 그 다음에 여러분들 드라마, 그 다음 예능 프로그램 역시도 뭐 하고 있어요? 禁止 뭐 하고 있습니까? 邀请 초대하는 걸. 뭘 초대해요? 예, 예, 예. 한국 스타가 참여하는 걸 뭐 하고 있다? 금지하고 있다는 거죠. 여기만 읽어도 우리가 정답이 몇 번이란 거 파악할 수 있어요? B번이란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 지문을 통해서 간단하게 우리가 내용을 정리할 수 있구나. 자, 그 다음 이어서 가겠습니다. 因此 이 때문에 很多韩国明星的 어떤 거 여러분들 演出计划 그렇습니다. 많은 한국 스타일의 그런 공연 계획들이 또 뭐대 여러분들 被取消了. 가해자는 모르겠어요. 누군가에 의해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우리 이미 다 알고 있죠. 그렇지만 앞에 뭐가 나와 있다? 피해자가 나와 있다. 한국 많은 스타들의 그런 공연 계획이 뭐예요? 취소됐습니다. 不少明星的广告 그렇습니다. 적지 않은 스타들의 광고도 在 어디에서 电视中 바로 뭐예요? 티비 속에서 被 여러분들 이 글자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 여러분들요? 撤 지워져 버리는 거죠. 撤掉 다 남김없이 뭐예요? 지워졌다라는 걸 통해서 정답이 몇 번인 거 파악할 수 있어요? B번인 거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요. 선생님, 저는 지문을 읽고요. 이것도 들어본 것 같고 이것도 맞는 말 아니에요 라고 여러분 물어보신다면 그건 누구 생각? 내 생각. 우리는 철저하게 지문에 언급됐던 걸로만 정답을 찾아야 한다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점점점 hsk 오급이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나는 인강 말고 현장 강의에서 중잘남의 강의를 수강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잠깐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현장 강의는 베스트셀러인 해커스 교재와 그리고 제가 직접 만든 중잘남의 개념서입니다. 요게 여러분 개념서고요. 안에 어법 개념, 어휘 개념, 쓰기 개념이 자세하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조그만한 교재에는 오 급 전문으로 만들어진 오 급에 꼭 나오는 단어장만을 모아서 만든 단어장으로 지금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 나는 좀 현장 가서 직접 스터디를 통해서 피드백도 받고 현장에서 강의 듣고 싶으신 분들은 현장에서 만나 뵀으면 좋겠고요. 그렇지 않고 아, 나는 사 급 시험을, 아니, 사 급 시험을 땄고 이제 오 급 시험을 준비하겠다 하시는 분은 사실 적중 특강만으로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고생 많이 하셨고요. 사월 시험도 힘내셔서 잘 보고 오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